오늘 어, 읽으신 말씀, 그 예수님, 예수님에게 어, 어떤 여자가 와서, 여기서는 마리아라고 나왔는데 마리아가 어, 예수님의 향유를 부은 이야기는 우리 복음서 그 비슷한 얘기가 복음서 사군데 다 나옵니다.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마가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 또 오늘 읽으신 요한복음에도 나옵니다. 근데 이제 비슷한 얘기는 나오는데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야기는 좀 오늘 나오는 말씀과 좀 틀린 얘기입니다. 어, 왜냐하면은 누가복음의 얘기는 그 죄 지은 그 아주 죄 많은 여자가 또 예수님이 사역할 때 초, 아, 초기 시절 때 갈릴리 쪽에서 일어난 일이고, 그 마태복음, 마가복음, 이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은 어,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바로 전에, 어, 여기 보면 엿새 전이라고 나왔는데 다른 복음서는 조금 틀리게 나오는데 하여튼간 그 바로 일주일 정도 전에 그 예수님에게 와서 그 시몬 그 집에서 베다니에서 예수님에게 기름 부은 어, 일이 있는 일입니다. 근데 오늘 찬송도 들으셨는데요. 막달라 마리아라고 나왔는데 막달라 마리아가 아닙니다. <laughs> 예, 찬송가가 잘못된 것입니다. 이것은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고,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낸 여자고, 그 누가복음에도 있는 여자도 귀신을 쫓아낸 여자가 아니라 그 죄를 많이 진 여자라고 나오지 꼭 막달라 마리아고 나오지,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찬송가도 부르실 때 마리아라고 생각하시고 부르세요. <laughs> 예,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라고 생각하시고 부르시기 바랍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말씀을 보시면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자 하는 어, 말씀은 어, 오늘 마리아가 예수님 발에 향유를 붓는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하신 일과 또 그의 가치를 보고, 또 두 번째로 그 가치에 맞는 그 합당한 우리의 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 그 드려야 되는 그 예배가 무엇인가를 같이 생각해보고, 마지막으로는 어, 이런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어, 이런 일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시는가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어, 요한복음, 저도 요새 그 지지난주부터 아마 새벽 예배 때 계속 요한복음에 대해서 저희가 나누거든요. 근데 요한복음을 계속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어, 너무나도 많은 은혜를 배우, 아, 깨닫고 또 많은 은혜를 받고 또 말씀을 많이 깨닫습니다. 근데 여기서 요한복음에서 계속 가르치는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이 죄 있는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아무도 놀라는 분이 없으시네요. <laughs> 예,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는데 별로 뭐 다 있는 일인데, 다 들어본 얘기인데, 예, 늘 듣던 얘기인데, 예, 뭐 별로 이렇게 뭐 신통치 않은 말씀같이 들으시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예, 이 세상에 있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죄를 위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요한복음은 계속 말씀해 주시고, 그것이 예수님의 증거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중국에 가면 뭘 보러 가십니까? 보통 여행 가시는 분들이 만리장성 보러 가지 않습니까? 뭐 이집트에 가시면 뭐 피라미드를 볼 테고, 미국에 오시는 분들은 뭐 그랜드 캐년을 가서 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에서 딱 한 개뿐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 말고는 그것이 있, 있지 않기 때문에 거기 가면 그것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하나 있어갖고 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어서, 있을 수도 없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은 도저히 우리가 상상으로 말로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 육에서 나서 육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위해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셨다는 말씀을 요한복음에서는 계속하고 계시고, 오늘 이 그 십이 장에 나오는 마리아는 그 예수님을 바로 깨닫고 바로 만났을 때 이 드리는 예배, 드리는 제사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도 계속 나오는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셨다는 말씀도 하시고, 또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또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에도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육 장에도 나는 생명의 떡이라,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계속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하늘에 있는 것은 하늘이고 땅에 있는 것, 육에 속한 것은 육인데 이 두 개가 섞일 수 없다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태어나서 육에 태어나서 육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하늘에서 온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말씀을 하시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세상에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너무나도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냥 제가 만약에 어 제가 외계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면 놀, 안 놀라실 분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는데 별로 놀라는 분들이 없으세요. 어, 뭐 다 듣던 얘기고 뭐 그냥 뭐 다 예, 주일학교 때 듣던 말씀이고 늘 뭐 들어오는 말씀인데, 예, 우리가 안 놀랄 수 없는 말씀입니다. 그, 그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을 그렇게 핍박하고 싫어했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아들이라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싫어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면 우리 옆에 있을 수가 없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는 뭐 당연한데 뭐, 뭐 다 듣던 얘기인데 뭐 그, 그 정도쯤이야 뭐 그렇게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고 도저히 우리는 예수님 앞에 갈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또 하나님께서 복음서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들을 내어주셨다, 그런 얘기를 계속 말씀하십니다. 예, 내어주셨다. 사람들에게 내어주시고 죽게 내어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돌아가게 내어주셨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저도 신학교 다니고 그럴 때는요, 아 이거 알기 어려운 말씀이다 <laughs> 그만했는데, 그 인도네시아에서 무슬림 사역을 하니까 그 무슬림들이 제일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씀입니다. 예. 어떻게 하나님이 마리아와 어떻게 관계를 맺어갖고 아들을 낳느냐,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해도 이렇게 모독하는 말을 할 수 있느냐, 어떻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느냐. 그래갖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기가 너무나도 힘들고 삼위일체를 받아들이기가 너무나도 힘듭니다. 근데 여러분들 왜, 저도 이 생각을 못 해봤는데요, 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성령님 이렇게 세 분이 삼위일체가 되셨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성자, 성부 하나님, 성모 마리아는 아니라도 다른 분이 계시거나 그러면 성자 예수님 하면은 좀 더 맞는 삼위일체가 될 텐데, 하나님께서는 태초 전부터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님과 그렇게 삼위일체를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아들의 관계를 계속 처음부터, 태초 전부터 그렇게 유지하고 계신 것이 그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계였습니다. 근데 그 아들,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게 너무 많아요. 하지만 우리가 우리 아들을, 우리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식이 없는 분들도 우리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부모님이 우리를 얼마큼 사랑하는지 그 마음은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이것은 배워서 아는 것이 아니라 공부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태어난 것입니다. 아내나 뭐 남편이나 노력해야 됩니다. 사랑하려면. 그죠? 뭐 저절로 사랑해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자녀들은 그냥 마음에서부터 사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그런 말에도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 뭐 그런 말이 있어요. 예. 아무리 자식이 많아도 그 하나가 다치면, 하나가 없어지면 뭐 그러면 마음이 너무나도 아프다는 말을, 말을 하고 계십니다. 또 딴 사람 보기에는 부족할지 모르지만 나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한 그런 자식이라는 말씀, 말씀입니다. 또 그 너무나도 우리 아이들이 이쁠 때 무슨 부모님들이 무슨 말씀하세요? 어, 얘는 너무 예뻐서 눈 안에 넣어도 안 아프겠다. <laughs> 예. 눈썹 요만한 게 하나 눈에 들어가도 막 그렇게 아파갖고 막 빼지 않으면 상-, 견디질 못하는 그런 아픔인데 어떻게 사람 이따만한 사람을 눈에 넣는데 안 아프겠습니까? 예, 말도 안 되는 말이죠. 근데 그만큼 이쁘다는 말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다 동의하시죠? 얼마큼 자녀들이 그렇게 예쁜지. 근데 하나님께서 그만큼 아끼시고 사랑하는 독생자 한 분밖에 없는 태초부터 그런 관계를 맞으신 예수님을 우리 죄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그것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하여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사랑이고 그 가치가 우리에게 결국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가치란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고통을 생각할 때 육체적인 고통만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십자가에서 얼마큼 아프셨을까? 그 못자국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머리에 쓰인 그 가시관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피 한 방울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위해 다 쏟으신 그 피를 흘리신 그 예수님의 아픔이 너무나도 얼만큼 크셨을까? 근데 예수님의 그 받은 고통은 육체적으로 끝나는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한 그 저주의 심판을 모두를 그 시간대 십자가에서 짊어지시고 돌아가신 예수님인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만약에 그, 그 죄가, 제 죄가 육체적으로 해서 고통받는 거로 끝날 수 있다면, 제가 만약에 세상에서 팔십 년을 살아서 하나님한테 죄를 졌다 그러면 팔십 년 동안 지옥에서 받을 벌을 받으면 팔십 년 후에 풀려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 죄는 영원히 지옥에서 썩어지고 그 심판을 받아야 마땅할 그런 죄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고, 그 죄를 예수님께서 온통 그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돌아가셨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그 죄가 컸으면, 얼마나 그 심판이 컸으면 예수님께서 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는 우리 아버지, 나의 아버지께서, 나의 아버지께서 늘 아버지라고 하시는데 십자가 바로 위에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얼마큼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크셨으면 아버지란 말씀도 부르지 못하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만약에 제가 제 아들이 너무나도 그 한 짓이 미워서 너무나도 큰 벌을 내려서 이 제 아들이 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목사님, 뭐 미스터 킴, 예, 그렇다고 나온다면 정말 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마음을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게 보통 놀라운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예, 너무나도 그렇게 넘어갈 때가 많은데 바로 이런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것이 하나님 또 예수님의 그 가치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이천십이 년도에 어, 저희 아들을, 큰애를 이제 대학 보내기 위해서 미국에 왔었습니다. 그래서 한 대학 보내는 과정을 보기 위해서 한 육 개월, 칠 개월 동안 미국에 있었는데, 저희 둘째 여자애가, 둘째 딸, 둘째 딸이, 어, 이제 인도네시아를 갈 때가 삼 학년 들어갈 때도 갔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처음 다시 돌아와서 미국에서 십 학년 한 학기를 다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미국 고등학교는 구 학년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십 학년에 들어갈 때는 친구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구 학년 때 들어가면 같이 친구를 해갖고 뭐 시작하던 처음 들어간 학생들이 있지만 십 학년에 들어갈 때는 친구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나중에 알았는데 두, 이 개월 동안 여자애가 점심을 혼자서 먹, 먹었, 먹었대요. 혼자 앉아서 울면서 그 얘기를 저기한테 하는데, 와, 부모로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은, 내어주신 것은 그 점심 따로 먹는 그런 아픔이 아닙니다.
자기가 만든 사람들을 통해서 저주를 받고 심판을 받고 또 조롱을 당하시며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내어주심은 하나님이 그런 것을 다 아시고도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예수님이 만약에 우리가 세상에 좀 더 잘 살기 위해서, 좀 더 편해지기 위해서, 좀 더 성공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면 예수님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이 있어라 하면 있는 하나님께서, 돈 좀 있어라, 건강이 있어라 하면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주신 것은 예수님 아니고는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 태초부터 아들로 계셨던 그 예수님을 우리 죄를 위해서 세상에 보내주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예, 그리고 음, 우리가 거듭 그 예수님을 안다는 것, 또 예수님이 하나님을 그 왜 오셨냐면은 우리 삶을 뭐 조금 더 좋게 만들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요한복음에도 나오, 삼 장에도 나오다시피 우리는 뭐 예수님을 믿어갖고 삶에서 이렇게 변한 것이 아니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들입니다. 거듭나지 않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 사람으로 예수님과 같이 부활한 삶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를 십일 장에서 살리시고 하시는 말씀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지 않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생명의 삶을 지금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가치를 주신 예수님, 예수님을 우리가 정말 그 가치를 보면서, 그러면 우리는 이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는 무엇인가? 이 예배, 이 예배는 이 마리아와 같이 우리의 미래와 소망, 우리가 간직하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은 삶이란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마리아가 어, 여기 비싼 향유, 그 순전한 나드를 드렸다고 하는데, 이 비싼 향유는 뭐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곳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인디아, 뭐 히말라야 그쪽에 가시면 그 나무의 뿌리에서 나는 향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한 근이라고 그랬는데 한 근이라 그러면 한 십이 아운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Coke can 같은 거 아시죠? Coke can 정도 보시면 그게 십이 아운스인데 거기 딱 들어갈 만한 그 향유입니다. 그래서 요만큼이 삼백 데나리온이란 돈은, 한 데나리온은 남자가 밖에 나가서 열두 시간 일해서 버는 돈이 한 데나리온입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벌어야지, 그, 그런 사람이 일 년 동안 벌어야지 벌 수 있는 돈이 한 데나리온인데, 마리아는 여자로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마리아가 이런 가치의 향유를 갖고 와서 그 예수님 발에 부었다는 것은 자기의 미래, 자기가 간직하고 있는 그런 시큐리티 같은 거, 자기가 정말 이거 없으면 안 된다고 믿고 있던 것들을 예수님 앞에 다 쏘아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새 생명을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치가 그것보다 더 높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 가시면 빌립에게 어, 그 오천 명을 먹이실 때 어디서 이 음식이 나서 이 사람을 먹이겠느냐고 했을 때 빌립이 하는 말이 이백 데나리온이 있어도 이 사람들이 다 먹기에 부족합니다. 예, 아마 삼백 데나리온이면은 조금 웬만큼 먹을 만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가난한 사람을 가룟 유다가 도, 도우면 안 되겠느냐 했는데 도울 수 있는데 왜 안 도왔느냐 하는데 이 사람들이 삼백 데나리온의 음식을 먹고도 다 죽습니다. 나중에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은 사람들도 다 죽었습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 살 때는 아무리 육신으로 도와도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 육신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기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그 예수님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 앞에 자기의 미래와 자기의 소망과 자기의 모든 가진 것을 갖고 다 쏘아붙을 수 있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그 우리 그 일 세 되시는 분들 또 저희 부모님 같은 분들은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것을 되게 열심히 하시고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도 자라오면서 생일이 되건 뭐 되건 감사헌금 늘 준비해서 주시고 그렇게 감사헌금을 이렇게 하고 또 주일헌금 십일조 꼭꼭 내는 것을 가르쳐 주셨는데 지금 이엠 그런 교회들 또 젊은 교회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그, 그 재정적인 문제, 헌금이 많이 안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또 헌신할 줄 모르는 문제. 예, 잡은 더 좋은 잡들 많이 갖고 계신데 하나님 앞에 드릴 줄 몰라요. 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아시니까 마음만 드리면 되지. 하나님 앞에 중요한 건 마음인데 늘 마음만 얘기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너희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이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우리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 보, 보, 보물이 따라갈 것 같은데 그런 말씀 안 하셨어요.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따라간답니다. 우리의 보물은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우리의 미래를 위하여 늘 쌓아두는데 우리 마음은 꼭 하나님한테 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럴 수 없다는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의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 마음도, 사람은 우리 마음도 보물을 따라가게 돼 있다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마리아는 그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겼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 다른 마태복음, 마가복음에서는 뭐 머리에다 씻었다는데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발을 중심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시대에 예, 그 우리가 시, 그 위에 덮은 신발을 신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 슬리퍼 같은 신발을 써서 먼지가, 그리고 또 차가 타고 다니신 것이 아니라 걸으셨기 때문에 먼지가 늘 발에 불어, 그 묻어 있습니다. 근데 그, 머, 그 발을 머리털로, 또 그 사도 바울은 뭐라 그러냐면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오 절에는 어, 긴 머리는 여자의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자의 영광인 머리털로 여자의 그 제일 위에 되는 그것으로 예수님의 가장 낮은 것, 제일 더러운 것을 씻으셨는데 이렇게 해도 아깝지 않은 것이 예수님의 가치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이 머리로, 예, 만약에 마리아라 그러면 예수님 발을 씻고 있는데 갑자기 막 그 흙탕물이 막 튀겨요, 머리에. 아, 여기까지 이럴 줄은, 이렇게 들어올 줄은 몰랐는데, 아, 그만둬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셨겠습니까? 아니요. 그거 다 감당하고, 이것은 자발적으로 또 순간적으로 나온 행동이 아니라 마리아가 준비하고, 만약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동네에 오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고 준비하고 드린 모습입니다. 그 향유가 옆에 있어서 아유, 오늘 내가 은혜 받았으니까 그냥 깨서 드려야 되겠다, 그런 것이 절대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누가 머리를 흩어서 남의 발을 씻습니까? 도저히 이것은 예수님께서 돌로 맞으시면 제가 어우, 자발적으로 안에 들어가서 돌을 맞을 수 있겠지만, 이런 행동은 자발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라는 것을 확실히 깨닫고 거기에 드리는 나의 마음, 그의 마음을 준비하고 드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교회 예배드리러 나오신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냥 지친 몸을 이끌고, 예, 하나님 앞에 내 몸이 산제사로 드려진다고 하는데 그냥 어떤 몸으로 나오셨는지, 우리가 봉사할 때 조금 봉사하다가 에이, 이렇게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있을 줄은 몰랐는데 하고 그만두는 우리 모습이 아닌가. 아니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업을 돕겠다고 또 그, 그런 식으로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가 많습니다. 내가 안 하면 누가 할까? 내가 안 하면 이거 아무것도 안 되는데. 하나님은 절대 그런 거 필요하신 분이 아닙니다. 예, 자기 그 귀하신 독생자를 위해서, 우리 죄를 위해서 보내신 하나님은 우리의 온갖 정성과 마음과 우리의 재산 모든 것을 다 드리고 우리의 제일 좋은 것으로 예수님의 가장 낮은 것을 섬겨도 아깝지 않은 분이 바로 예수님이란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 그런 예배를 우리가 드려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늘 기도하는 임현수 목사님, 너무나도 아깝다. 많이 하나님을 위해서 쓸 수 있는 분인데 그런 곳에서 지금 갇혀서 있는다. 그렇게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풀어나게 해달라고. 당연히 기도해야 되고 당연히 간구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임현수 목사님 같은 분이 온 세상에 다 있어서 그 그런 사람들이 다 갇힐지라도 예수님은 절대 아까운 분이 아니십니다. 예. 저도 좀 부끄러운 게요. 인도네시아에서 비자 받기가 너무나도 힘들어서 어, 시민권을 줄지는 모르겠는데 어, 시민권을 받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아이, 그거 받으면 미국에 올 수도 없고 우리 애들하고 떨어져 살고, 예, 인도네시아에는 뭐 welfare 같은 것도 안 주는데 거기서 예, 의료 그것도 안 좋은데 나중에 거기서 병 걸리면 어떻게 살지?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예, 예수님은 절대 그런 거 아까운 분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세요. 예, 우리 모두가 다 희생물로 드려져도 절대 아까운 분이 아니라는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해주시고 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런 예배를 우리가 예수님께 드릴 때 음, 하나님께서 어떤 이런 예배를 통하여 어떻게 하시나 세상을 변화시키시고요, 어, 하나님의 큰 일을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낭비가 아니라는 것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칠 절에 보시면 저를 가만두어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이를 두게 하라. 또 삼 절에 보시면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그 중에 잔치에 참여했던 사람 중에 하나에서 같이 예수님과 같이 저녁 식사를 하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러면 처음으로 사람들이 저를 보는 사람이 뭐라 그러겠습니까? 그 향유가 워낙 세서요, 휘발성이 너무나도 좋아서 이것은 뭐 뚜껑으로 막고 그러는 향유가 아니래요. 이렇게 그 병에 딱 그 봉인돼 갖고 깨트리면 다 나오고, 아니면 깨트리지 않으면 도저히 흘러나올 수 없는 것을 깨트려서 그 다 온 집에 가득하게 되었는데, 만약에 제가 집으로 돌아갔다면 저희 식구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 무슨 냄새야? <laughs> 예, 분명히 그랬을 것입니다. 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예, 이런 것이 예수님을, 어, 예수님을 위해서 더 활용적으로 써지지 모르, 아, 안, 안 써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 하나님을 위해서 드려지는 우리 목숨이 정말 우리 자신이 이렇게 드려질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쓰시고 그것을 이용하시며, 어, 정말 사람들에게 그것을 나타내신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로는 낭비 같고, 예, 더 활용적으로 우리와 우리의 것들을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우리 이 세상에서 소유하는 모든 것을 들여서 섬겨야 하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얼마나 더 큰 일을 하느냐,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큼 더 크게 나타나느냐, 우리가 우리 행, 행위로 그것보다 우리가 얼마나 주를 위해 죽어질 수 있느냐, 드려질 수 있느냐 하는 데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어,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삼백 데나리온의 양식을 사서 많은 사람들을 도우면 거기서도 나타날 수 있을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 안에서 죽어지고 예수님을 위해서 희생되고 드려질 때 더 큰 열매가 맺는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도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하는 말씀했습니다. 요새 한국 교회들이 많이 부흥했습니다. 그죠? 너무 잘 삽니다, 한국 교회들이. 제가 한국 그 인터넷에, 한국에 있는 교회 인터넷을 보니까 어느 교회는 한국의 대기업 못지않게 큰 건물을 가, 갖고 있고, 너무나 번쩍번쩍한 건물을 갖고 있고, 또 대 그런 그, 그 큰 교회 그런 목사님들은 그 뭐 그 salary도 예, 뭐 보통 대기업 사장님 못지않게 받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국 교회들이 잘 살고 옛날에 가난하던 시절과는 영 틀리게 너무나도 잘 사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교회가 부흥하고 건물들이 막 올라가고 그렇게 돼도 왜 그 한국 문화에 임팩트를 정말 주지 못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는지, 우리가 못 살아서 그런 것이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예. 한국에는 지금 제가 듣기로는 제일 중요한 것 세 가지가 있는데 돈, 권력, 또 미모. 예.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 돈을 얻으려고 해서 그 뭐 보험으로나 그래서 뭐 식구들, 식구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뭐 죽이더라도 해서 내가 돈을 벌든지 권력을 얻든지 아니면 이 성형을 어떻게 수술을 하더라도 내가 저 이뻐지려고 좀 더 잘생겨 보이려고, 보이려고 그것이 온 한국 문화에 꽉 차 있답니다. 근데 왜 한국 교회가 이렇게 크고 이렇게 발달하고 부흥을 했는데 왜 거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사는 것입니까? 우리가 커도 못해서 성공하지 못해서 세상으로 발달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희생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가치, 예수님의 가치를 우리가 바로 알지 못해서 드리지 못해서 세상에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살아서 롤스로이스 같은 거를 제일 비싼 차를 사갖고 그 뒤에 예수님 스티커를 딱 붙이고 길거리에 돌아다니면 예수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것 같습니까? 그런 것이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죽어지고 썩어지고 그는 강하여져 되고 나는 쇠해질 때 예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짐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스물여덟 살에 에콰도르에서 순교당한 사람입니다. 네 친구와 같이 젊은 나이에 앞으로도 히, 망, 그 장래가 아주 밝은 그런 젊은 청년 다섯 명이서 에콰도르에 가서 인디언들에게 순교당하는 그 사람입니다. 엘리엇, 짐 엘리엇인 사람이. 그 남자가 그분이 남기신 아주 멋진 말이 있는데요. 영어로 하면 He's no fool who gives up what he cannot keep to gain what he cannot lose라는 말을 했는데 그는 그 말은 그는 바보가 아닙니다. 자기가 소유하지 못하면 안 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자기가 간직할 수 없는 것을 잃어버리는 자는 바보가 아닙니다. 예, 우리가 간직할 수 없는 게 뭡니까? 우리 생명 영원히 간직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생명, 우리가 가진 소유, 재산 영원히 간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간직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생입니다. 그것을 간직하기 위해서 이런 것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무 아까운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룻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룻기를 보시면 어, 그 룻기의 가장 중요한 말씀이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그 기업 물을 자라는 그런 kinsman redeemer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기업을 물을 자, 예수님께서 그런 자가 되주셨다는 말씀인데 어, 그 룻기를 보면 그 다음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 룻을 보게 될 것 같으면 아주 귀한 분입니다. 룻은 모압 여자였습니다. 모압 여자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음란한 여자를 의미합니다. 그 모압이 어떻게 생겨났냐면은 그 롯의 그 아브라함의 그 조카인 롯의 그 롯이 그 딸과 관계를 해서 난 아들이 어, 하나 아들이 모압입니다. 그리고 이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나올 때 가나안 그 들어갈 때 들어가지 못하게 한 사람들이고 그 모압 여자들을 음란한 그 짓을 그 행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만 사천 명이라는 사람들이 다 죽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렇게 음란하고 죄 많은 그런 사람들의 사람들이 바로 모압 여자였습니다. 근데 이 모압 여자가 여러분 예수님 족보 위에 올라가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성경책, 우리가 육십육 권 갖고 있는 성경책에 딱 두 여자의 이름이 성경책 이름에 있습니다. 성경책에 만들어진 게 바로 이 룻기하고 룻하고 또 에스더. 예. 에스더는 그래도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예. 그리고 그만큼 왕위에 있던 사람이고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압 여자로서 음란한 그런 여자로서 이 성경책에 책의 한 권을 맡고 있다는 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예수님의 족보까지 올라가신 분. 근데 어떻게 이런 사람이 이렇게 올라가게 됐, 됐습니까? 여러분들 그 루, 룻은 바로 그 사사기 때 쓴 책입니다. 사사기 때 맨 마지막 절을 보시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원하는 대로 행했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그리고선 룻기에 시작하는 거, 그 다음 그 책인 룻기 시작할 때 뭐라고 나오면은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엘리멜렉, 그 멜렉이란 말은 왕이란, 히브리어로 왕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보시면 이스라엘에는 멜렉이 없었다 그 말입니다. 근데 엘리멜렉이란 말은, 엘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는 하나님이고 이란 말은 나의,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 그런 말입니다. 이 왕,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라는 사람이 모압 땅에 갔습니다. 그래갖고 이 룻을 만나고 룻을 며느리로 맞이하고 나오미는 남편도 잃고 자기 아들 둘 다 다 잃었습니다. 십 년의 상황에 이르러서 다 잃었는데 그 룻이 그 나중에 나오미가 돌아가는 모습에서 하는 말이 뭐냐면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육숙하시는 곳에서 나도 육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예, 이런 고백이 어디 있겠습니까? 시어머니입니다. 시어머니. 남편도 없어요. 이런 시어머니를 향해서 자기의 모습을 다 들여서 섬기는 모습. 세상이요, 우리가 잘 산다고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공했다고 예수님 믿는다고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섬기는 무슬림들이요, 제가 좀 더 잘해준다고, 제가 뭐 이런 거 산다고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모습, 우리가 정말 우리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그 예수님을 볼 때 이들이 마음이 변하는 것입니다. 여기도 룻이 나오미를 변하게 만들고 나중에는 예수님 족보에까지 올라가고 책의 한 권으로 남는 것 같이 우리가 이런 사랑을 하시고 이런 예수님의 가치를 깨달은 모습으로서 예수님을 늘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